돕는다는 것은 너무나 큰 모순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항만 라이온스 클럽이 지난 십칠 년 동안이나 아무런 문제없이 지금까지 왔다는 것은 역대 회장님들의 지대한 관심과 노력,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모두가 우리 클럽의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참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 소통과 화합으로 실천되는 참된 봉사라는 슬로건으로 회원들 간의 형제로 똘똘 뭉친 돈독한 클럽을 만들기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함을 전하고 댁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기 바라면서 취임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